돌봄? 아니, 돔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자를 연구하는 조현종.
모자를 디자인하는 셜리천. 우리는 루이엘입니다.
우리는 루이엘입니다.
모자 전문 기업 샤뽀는 천구백구십구 년 루이엘을 탄생시켜 스타일을 완성하는 패션 모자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아시아 최초로 파리의 모자 전문 학교를 졸업한 디자이너 셜리천이 직접 제작하는 국내 최초의 모자 전문 브랜드입니다. 루이엘은 많은 스타들의 모자를 협찬했으며 암살, 헤어화, 덕혜옹주, 석조저택 살인사건, 사의 찬미, 이모, 흑기사, 한번 다녀왔습니다 등 영화와 드라마의 자문 및 협찬, 다수의 티비 광고에 모자를 디자인했습니다. 현재 백화점, 로드샵, 골프샵 등의 매장을 운영 중이며 각종 모자 문화 사업으로 문화를 만드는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최초이자 대한민국 유일한 모자박물관을 개관했습니다. 전주 한옥마을에 위치한 루이엘 모자박물관은 모자문화 플랫폼으로서 이천십 년부터 지금까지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모자 컬렉션을 통해 그 안에 담긴 이야기와 스타일의 가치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갓을 통해 한국의 멋과 정신을 세계에 전합니다. K 콘텐츠 속에서 세계의 주목을 받은 갓. 국가무형문화재 박찬혁 명인과 함께 전통의 품격은 그대로 일상에 더 가까운 일초갓을 완성했습니다. 고결한 선비의 상징에서 K컬처의 상징으로 루이엘은 일초갓과 함께 세계로 나아갑니다. 모자를 통해 문화를 디자인하는 루이엘.